안녕하세요. 7의 5장은 보너스입니다. 단어들 중에서 많이 쓰이는 소리들을 모아놓은 겁니다. 그럼 첫 번째, TIO의 소리. T는 시옷으로 사용할 수 있죠. I는 E, O는 어. 그럼 이 세 소리를 한꺼번에 내면 어떻게 될까요? TIO는 시어 하면 셔 소리가 나죠. 어떻게 해서 셔 소리가 나오는가 이해한 다음 TIO는 셔다라고 기억해 두세요. 단어 중에 많이 나와요. 두 번째, SION. S는 시옷으로 사용하고 I는 E, O는 어, N은 니은으로 사용하니까 합쳐서 소리를 내면 시연, 시연 하면 시연이 되고요. S를 지옷으로 사용하면 지연, 지연 하면 전이 됩니다. 소리를 이해한 다음 한꺼번에 기억해 두세요. TURE는 T는 시옷으로 사용할 수 있죠. U는 어, R는 어. 그래서 처, 처 하니까 처가 됩니다. SURE, S는 지읒으로, U는 어, 끝에 있는 R는 어. 그래서 SURE는 저, 저 하니까 저가 됩니다. CIAL, C는 시옷, I는 E, A는 어, L은 리을, CIAL은 시얼, 시얼 하니까 시얼이 됩니다. 지금 배운 것들은 단어 속에 은근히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해하고 외워두세요. 유용하게 사용될 겁니다. 자, 그럼 소리 익히기로 갑니다. Station, S는 시옷, T는 티귿, A는 자기소리 A, T는 시옷, I는 E, O는 어, N은 니은. 그러니까 station이 됩니다. Dictionary, D는 디귿, I는 E, C는 키역, T는 시옷, I는 E, O는 어, N은 니은, A는 어, R은 리을, Y는 E. 그래서 dictionary가 됩니다. Television, T는 티귿, E는 에, L은 리을, E는 어, V는 비읍, I는 E, S는 지읒으로 썼고요. I는 E, O는 어, N은 니은. 그래서 television. Division, D는 디귿, I는 E, V는 비읍, I는 E, SION은 전이죠. 소리를 안 넣어봐도 이제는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division이 됩니다.
Mansion, M은 미음, A는 에, N은 니은, SION은 션. 그래서 mansion이 됩니다. Mission, M은 미음, I는 E, S는 시옷, SION은 션. 그래서 미션이 됩니다. Gesture, G는 지읒으로 썼네요. E는 에, S는 시옷, TURE는 그렇게 하나하나 치읒, 어, R, R, E, 어 이렇게 넣어서 만들 수도 있지만 한꺼번에 기억해 두시라고 그랬으니까 요거는 처가 됩니다. 그래서 gesture. 다음 adventure, A는 어, D는 디귿, B는 비읍, E는 에, N은 니은, TURE는 처. 그래서 adventure가 됩니다. Leisure, L은 리을, E는 에, I는 소리가 안 나는 거네요. 이거 다음 장에 배우는 건데 묵음인데요. 소리가 안 나니까 X를 치세요. 그 다음에 SURE는 지읒, 어, 어 해도 되지만 SURE를 저로 해가지고 leisure가 됩니다. Treasure, T는 티귿, R은 리을, E는 에, A도 에 같은 소리를 하나로 보죠. 그 다음에 SURE는 저, 그래서 treasure가 됩니다. Special, S는 시옷, P는 피읍, E는 에, CIAL은 셜이라고 그랬으니까 special이 됩니다. Official, O는 어, F는 피읍, I는 E, CIAL은 셜이라고 그랬으니까 official입니다. Official 아닙니다. Official입니다. 다 안다고 보고 읽기 연습으로 갑니다. 박스친 단어를 읽어보세요. 못 읽는 것이 있으면 소리 연습 많이 하시고 연습 문제로 갑니다. Station, dictionary, television, mansion, gesture, adventure, leisure, treasure, special, official, division, mission. Mission 같은 거 보면은요, S가 두 개죠? 그러면 하나로 보니까 한 군데로 묶어주시면 됩니다. 그럼 네, 발음 연습으로 갑니다.
페이지 168쪽. 책을 펴고 단어를 보면서 따라하세요. 기차역,
Station, station.
사전,
Dictionary, dictionary.
TV,
Television, television.
대저택,
Mansion, mansion.
몸짓,
Gesture, gesture.
모험,
Adventure, adventure.
자유시간,
Leisure, leisure.
보물,
Treasure, treasure.
특별한,
Special, special.
공무원,
Official, official.
나눗셈,
Division, division.
전도사.
Mission, mission.